레이입니다. 저희가 레이를 많이 하진 않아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저희 지인, 지인분 동생, 여자분이 타시던 거예요. 동생분이 타던 걸 이제 저희한테 판매를 하고 간 건데, 어, 레이, 어, 바이퓨얼, 프레스티지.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연료가 엘피지입니다. 바이퓨얼은 엘피지예요. 엘피지 모델인데, 어, 일 인 신조의 주행거리가 칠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어, 레이는 그래도 지금도 인기가 좀 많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레이가 생각보다 비싸요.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차량입니다. 어, 십육 년식에 칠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일 인 신조의 엘피지 모델이고요. 어, 일단 전면에 보시면 여기 운전석의 헤드램프, 네, 조수석의 헤드램프 깨끗해요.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그릴, 그리고 본넷도 여러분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범퍼의 아래쪽, 위쪽 안개등까지 네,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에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썬팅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썬팅도 깨끗해요, 여러분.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거 전혀 없고요. 어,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어요. 추가로 블랙박스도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어, 타이어 한번 볼까요? 지금 타이어는 오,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요. 지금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어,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어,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휠도 깨끗해요, 여러분. 보세요. 오, 진짜 반짝반짝합니다. 휠 스크래치 없고요. 어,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깨진 거 없고요. 그리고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여러분, 아, 도장도 깨끗합니다. 스마트키가 있기 때문에 여기 버튼 눌러서 문을 열 수 있고요. 안에 보시면 여러분 시트가 브라운 시트, 여러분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에 열선까지, 그리고 접이식 백밀러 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은 한번 볼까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또 깔끔하게 어, 코일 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매트 설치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뒤에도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어, 썬팅도 다 돼 있어요. 지금 쓰리엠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운전석에 리어 램프, 조수석에 리어 램프 깨진 거 없고요. 범퍼에 이렇게 또 감지기가 사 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깨끗하고요. 뒷유리도 마찬가지로 썬팅 돼 있고 블랙박스 앞뒤 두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친구 보시면요. 네, 깨끗합니다. 일단 뭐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두 채널, 썬팅은 쓰리엠 썬팅 네, 돼 있고요. 자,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 앞에 휀다까지. 어, 근데 외관 상태는 여러분 진짜 뭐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진짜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진짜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진짜 깨끗하게 잘 쓰셨어요. 어, 차주분이 여성분이었어요. 여성분이었고, 어, 레이가 어, 진짜 좋은 거는 뒷좌석 공간이 진짜 넓어요. 이, 이 고도 높지만 이것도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뭐 남성분 네 명 충분히 탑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 레이가 많이 팔리는지 모르겠지만 짐 실기도 좋고요. 어, 바닥에 코일 매트 들어가 있죠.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 뒷좌석에 열선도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도 있기 때문에 뭐 레이 같은 경우는 진짜 가격 방어가 진짜 잘, 잘 되는 경차 중에 한 대입니다. 자, 버튼 시동. 네. 네, 들어가 있고요. 연료가 이제 엘피지예요. 네, 엘피지이기 때문에 일단 뭐 원래도 경차기 때문에 연비도 좋지만 거기다 엘피지 모델이기 때문에 더 좋아요. 진짜 뭐 크게 뭐 기름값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여기 보시면 내비 있죠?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 엠피쓰리 되고요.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어요. 추가로 블랙박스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키도 보시면 보조키 두 개, 보조키까지 들어가 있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시트가 지금 브라운인데 어, 시트도 깨끗해요. 바닥에 보시면 또 코일 매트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코일 매트 구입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에어컨도 시원하게 빵빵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주행거리가 칠만 삼천이면 많이 뛴 건 아니에요, 이 친구가. 그리고 오토 에어컨까지 뭐 기본적으로 그래도 네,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는 네, 모델입니다. 어, 레이, 네, 바이퓨얼이죠. 어, 바이퓨얼 프레스티지 모델이고, 어, 신차 가격이 한 천육백이 넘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오늘 판매한 금액이 구백삼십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예약금 거시고 삼 일 시승 서비스 받아보신 다음에 또 아시는 카센터 가서 점검 받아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또 이렇게 또 지부장님 이렇게 들어오셨네요. 그리고 희망님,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이어서 벤츠 차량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정우입니다. 제가 오늘 벤츠 디, 아니, 디젤 두 대 갖고 나왔습니다. 첫